도드람 고맙습니다. 지난 2019-2020 V리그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채 모든 일정을 다 소화하지 못한 채 마무리를 분들을 위한 축하의 자리가 또 돼야 할 텐데, 다만 이렇게 기쁘고 좋은 날 많은 배구 팬분들을 이곳에 모시질 못한 점, 이 점은 지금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이렇게 모든 참석자 역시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간격을 충분히 띄어서 착석해 있고요.
네.
또 서로 간의 접촉을 최소화하여 방역 지침을 철저히 따르고 진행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모두가 모여 시즌을 함께 마무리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먼저 창단 이래 첫 통합 우승을 달성한 대한항공 점보스팀과 여자배구 최초로 트래블 우승을 차지한 GS칼텍스 킥스팀을 비롯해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실 선수 여러분께 진심으로 나날이 높아지는 V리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확고한 겨울 스포츠의 꽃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는 한국배구연맹 조원태 총재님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도드람 양돈농협의 SBS 미디어넷의 김계홍, 네, 세 분 모두 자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번 시상식 굉장히 또 아내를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더욱더 의미 있는 수상 소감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엔 현대건설 힐스테이트와 삼성화재 블루팡스 폐업. 네, 그러면
먼저 구단을 대표해서 양효진 선수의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각각 나와서 수상을 이어간 뒤에 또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GS칼텍스의 차상현 감독과 대한항공의 로베르토 산틸리 감독 두 분의 감독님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여자부 GS칼텍스 차상현 감독은 GS칼텍스 부임 후 팀 순위를 시즌마다 하나씩 하나씩 올린 걸로
감독 생활, 제가 감독으로 사는 게 터프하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우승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만 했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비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리그를 거치면서 50% 이상이 되는 경기를 한국 선수가 해줬습니다. 용병이 아닌. 또 그거의 덕분은 또 한국 선수들 덕분이고요. 또 많은 성장 이루게 했습니다. 또 외국인 감독이 여기 와서 외국인이 아닌 국내 선수를 많이 중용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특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게 새로운 view를
달성한 역사적인 주인공 차상현 감독과 또 대한항공 점보스의 팀 창단 이후 최초의 통합 우승을 달성한 로베르토 산틸리 감독의 아주 의미 있는 수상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역대 V리그 시청률 최고의 기록을 순식간에 갈아치웠습니다.
네, 올 시즌
2010년 9월 이후 3647일 만에 국내 무대로 복귀한 김연경은 10년 만의 무대를 화려하게 빛냈습니다. 공격 종합 그리고 서브 부문 1위를 기록했고 국내 무대에 복귀하자마자 1라운드 MVP에 선정되며 김연경이 왜 전설의 전학생인지 그녀의 가치를 입증해냈습니다.
네, 김선호 선수와 이선우 선수의 아주 명령.
레프트 김연경. 10여 년 만에 한국 배구 팬들 앞에 선 흥국생명 김연경. 월드 클래스라는 수식어만큼 화려한 테크닉으로 국내 배구 팬들을 열광시켰다. 공격 종합, 서브, 오픈 공격 1위를 차지하며 코트를 종횡무진한 흥국생명 김연경이 레프트 부분 베스트 7.
베스트 7에 선정된 선수들에게 아주 뜨거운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부터
먼저 베스트 7 리베로 부문 한국도로공사의 임명옥 선수입니다. 리시브 1위, 디그 세트당 5.69개로 1위를 기록하면서 눈부신 실력을 발휘했고 2년 연속 리베로 부문의 수상의 영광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임명옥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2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베스트 7 세터 부문 GS칼텍스 안혜진 선수입니다. 네, 세트당 10.66개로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며 GS칼텍스 우승에 크게 이바지했습니다. 베스트 7 최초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안혜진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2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세터 부문의 안혜진 선수였고요. 그럼 이어서 센터 부문입니다. 베스트 7 센터 부문 양효진 선수입니다. 58.9%로 시간차 공격 1위, 시상식의 단골 호명이 되는 국가대표 센터 양효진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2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게다가 양효진 선수 같은 경우는 어제 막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주 겹경사가 났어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베스트 부분 센터 부문입니다. 한송이 선수 세트당 0.7개로 블로킹 부문 1위, 이동 공격 1위를 차지하며 KGC 인삼공사를 든든하게 지켜준 맏언니입니다. 트로피와 상금 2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센터 부문에서는 양효진 선수와 한송이 선수였고 이번에는 베스트 7 레프트 부문입니다. 흥국생명의 김연경 선수입니다. 공격 종합 1위, 서브 1위, 오픈 공격 1위 등 국내 무대 복귀 후에 많은 부문에서 김연경 선수 특유의 카리스마를 보여줬는데요. 트로피와 함께 상금 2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네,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베스트 세븐 레프트 부문 GS칼텍스 이소영 선수입니다. 41.66%로 공격 종합 4위 등 고른 부문에서 좋은 성적을 보여주며 GS칼텍스가 treble을 달성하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최근엔 KGC 인삼공사로 또 이적을 했죠. 이소영 선수에겐 트로피와 상금 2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아포지 스파이커 라이트 부문입니다. KGC 인삼공사의 발렌티나 디우프 선수입니다. 대리 수상으로 이선우 선수가 직접 나왔고요. 963점으로 득점 1위, 후위 공격 2위를 기록하며 2년 연속 라이트 부문 수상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디우프 선수에겐 트로피와 함께 상금 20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대리 수상으로는 이선우 선수가 받았습니다. 네, 베스트 세븐을 수상한 선수들 이제 호명된 순서대로 잠시 뒤에는 수상 소감을 한번 들어볼 텐데 먼저 KBSN의 박중민 대표이사 기대가 되는데요.
네, 첫 수상을 한 선수도 있고요. 또 감격의 수상 소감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시상해 주신 박중민 대표이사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호명을 해드린 포지션별로 순서대로 임명옥 선수부터 수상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누가 자꾸 뒤에 있는 같이 서 있는 선수들이 베테랑이 많아서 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매 시즌
마지막에는 결국 남편에게 예.
네, 워낙 사랑꾼으로 유명한 임명옥 선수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계속해서 세터 안혜진 선수의 수상 소감 들어볼까요?
네네. 자,
첫 수상의 영광을 안았던 또 오늘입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잘 뛸 수 있게 도움을 주신 구단 그리고 감독님이야 코칭 스태프 그리고 같이 뛰어준 선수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김연경 선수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연경입니다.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국내로 복귀를 해서 바로 이렇게 또 큰 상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제가 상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준 우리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고 또 감독님, 또 코칭 스태프 모든 분들 그리고 또 구단 뒤에서 지지해 주신 뭐 구단 관계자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앞으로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이소영 선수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상을 정말 받고 싶었는데 이렇게 받을 수 있게 해준 언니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소영 선수고요. 네, 그러면 끝으로 발렌티나 디우프 선수를 대신해서 대리 수상으로 이선우 선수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역 지침을 준수하기 위해서 대표로 두 명의 선수와 이 거리를 두고 좀 인터뷰 안혜진 선수와 인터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는 어제 막 품절녀가 된 양효진 선수 좀 얘기를 들어볼게요. 양효진 선수, 어제 양효진 선수의 결혼식에는 가질 않았는데 양효 이후에 첫 공식 인터뷰가 될 것 같은데 지금 기자분들과 이 줌을 통해서 시청하시는 배구 팬분들에게 막 결혼을 한 지 하루밖에 지나지 않은,
7명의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양효진 선수에게는 정말 좀 약간 짓궂은 질문.
네,
최고의 기록을 올리며 포지션별 최고의 영광을 차지한 베스트 세븐에게 배구 팬분들을 모시고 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게 가장 마음이 아프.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여자부 베스트 세븐과 남자부 베스트 세븐을 만나봤는데요. 좋은 더욱더 큰 꿈을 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가장
의자를.
조은지 아나운서, 이번 시즌 정말 힘들게 일해왔거든요.
네.
배구 팬분들이 오늘 신인 선수상을 수상한 이선우 선수와 김선우 선수에게 축하 인사를 건네고 싶으시면 손을 크게 들어서.
두 번째 MVP 후보도 주장이다. 주장 김연경. 붕대 위에 새긴 끝까지 간다는 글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발산했다는 김연경. 정규리그 공격 성공률 1위, 서브 1위 등 김연경이 보여준 공수겸장 활약은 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자극제가 되고 팬들에겐 또 다른 활력소가 됐다. 국내 여자 프로배구의 클래스를 한층 높여준 김연경 선수가 여자부 MVP 후보입니다. 용호 쌍방 MVP 영광은 누구에게 갈 것인가?
네, 여자부 정규리그 MVP 두 명의 최종 후보들로 압축이 되고 있습니다. 현 KGC 인삼공사 이소영 선수와 흥국. 그래도 혹시 김연경 선수가 아닌 이소영 선수가 MVP를 수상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뭐가 있을까요?
시상식을 이렇게 처음부터 쭉 지켜보고 있는데요. 좀 V리그에 새로 돌아온 그 느낌이 또 막 들 것 같습니다. 좀 지금 느낌은 좀 어떠세요?
예, 오랜만에 이렇게 한국에 돌아와서 이렇게 시상식을 하고 있는데 예, 많이 발전했네요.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이 V리그에 돌아와서 이제 코트에서 김연경 선수의 파이팅을 보니까 저까지도 막 신이 나는데요.
네. 네.
주변에 들었던 반응들 중에 어떤 소감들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좀 이야기가 있나요?
사실 뭐 그렇게 네, 생각나는 것들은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이제 힘들 때나 뭐 그럴 때 많은 팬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네, 그런 점들이 많이 기억에 남고 또 한국에 있다 보니까 또 가깝게 이렇게 또 소통도 할 수 있고 해서 네, 저한테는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MVP 상대 후보인 이소영 선수는 김연경 선수가 MVP로 선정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연경 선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 사실 한 중반 정도까지만 해도 제가 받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즌 중반 정도까지만 해도 근데 이소영 선수가 사실 올 시즌 너무 좋은 활약을 했고 제가 생각해도 너무 MVP를 받아도 될 정도로 너무 좋은 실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누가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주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앞서 김연경 선수가 얘기한 것처럼 점점 더 우리 V리그 시상식도 발전하고 있다.
네.
김연경 선수가 있기 때문에 더 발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네. 조은지 아나운서, 이소영,
네.
MVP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드람 2020-2021 V리그 여자부 MVP 흥국생명 김연경 선수 축하드립니다.
김연경 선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정규리그 MVP 여자 부문 수상자는 흥국생명의 김연경 선수입니다. 기자단 투표 총 31표 중 14표를 받아 도드람 2020-2021 V리그 정규리그 여자부 MVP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지난 2007-2008 시즌 이후에 무려 13시즌 만에 수상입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무려 V리그 컴백한 이후에 13번째 시즌 만에 정규리그 MVP를 받게 된 김연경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김연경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500만 원이 수여됩니다.
네, 한국배구연맹의 조원태 총재님과 함께 기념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김연경 선수다라는 것을 이번 시즌 퍼포먼스를 통해 고스란히 보여준 김연경 선수였고요. 이번엔 정규리그 MVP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받았네요. 네. 좀 길게 해도 되나요? 어떻게?
길게 하십시오.
아, 네. 정말 올 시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국내 복귀를 생각을 하면서 이제 해도 될까, 괜찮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그때 도와주신 또 에이전트 임근혁 대표님, 또 소속사 이해욱 대표님이 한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할 말이 되게 많은데 괜찮죠? 네. 그리고 또 이 상이라는 게 사실은 MVP라는 게 자기만 잘, 본인만 잘 해서 받을 수 있는 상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같이 잘 해야지만 이 상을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함께 고생한 또 우리 동료 선수들한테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감독님, 또 코칭 스태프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제가 이렇게 열심히 뛸 수 있게 뒤에서 뒷바라지하면서 도와준 또 우리 구단 관계자, 흥국생명 구단 관계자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감사해야 될 분들이 되게 많은데 또 제가 또 개인적으로도 또 스폰서인 언더아머랑 그다음에 캐딜락 코리아, 또 바세린, 메디로그 비타민, 또 에너부스터, 또 삼성 갤럭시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이번 시즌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뭔가 딱 얘기하지 않아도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정말 다사다난했던 시즌인데 앞으로 우리 배구가 앞으로도 계속 이 인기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선수들 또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노력을 해서 결국은 좋은 모습을 팬분들한테 보여드려야지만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또 올림픽을 열심히 준비해서 또 올림픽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이 상을 마지막으로 제가 한국에서 뛸지 안 뛸지 아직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지금 감사하다는 전하지 못한 모든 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부모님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연경 선수 뒤에는 많은 팬분들이 지금 화면을 통해서 김연경 선수에게 축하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팬분들한테 얘기 안 하고 팬분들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예, 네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 잊지 않는 김연경 선수의 조금 전에 수상 소감을 들었을 때 역시나 일일이 다 표현은 못했으나 정말 김연경 선수가 하고 싶은 얘기가 정말 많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이 한 시즌을 또 얼마나